바이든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이 삼월로 지연되는 것은 물론 대폭 손질이 불가피해지고 있으나 미국민들과 민주당 진영에서 높은 지지를 받고 있는 방안들부터 다시 포함시키려 집중 조율되고 있다고 의회 전문지 더 힐이 보도했습니다. 민주당 상하원 의원들은 대폭 바꿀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에는 민주당 결집으로 가결할 수 있도록 축소 조정하되 지지가 높은 방안들부터 우선 포함시키게 될 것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당 상원에서 조 맨신, 크리스텐 시네마 두 상원의원의 지지가 필수적이므로 그들이 강조해온 제한 조건들을 수용해 새로운 내용의 방안들을 마련하게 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첫째, 십칠 세까지의 부양자녀들에게 매달 이백오십 달러 또는 삼백 달러씩 지급해온 Child Tax Credit, 즉 부양자녀 현금 지원에 부모들의 취업을 조건으로 요구하는 방안이 집중 조율되고 있습니다. 대폭 손질되는 바이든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에서는 조 맨신 상원의원의 요구를 반영해 Child Tax Credit, 즉 부양자녀 현금 지원안을 다년으로 연장하되 부모들이 일자리를 갖고 있어야 받도록 제한하는 방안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조 맨신 상원의원은 부양자녀 현금 지원에 대해 일 년 대신 다년 연장하되 다른 복지 프로그램을 축소하고 이 세제 혜택을 받을 대상을 연간 소득이 홀부모 육만, 양부모 십이만 달러 이하로 낮추며 부모들의 취업을 조건으로 부과하자고 요구해왔습니다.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부과하는 대신에 한두 가지만 제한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둘째, 메디케어에서는 커버를 청력, 시력, 치과로 확대해 나가는 대신에 인기 높은 처방약 값을 낮출 수 있는 연간 한도액 설정이 집중 논의되고 있습니다. 메디케어 이용자들은 연간 처방약 값이 이천 달러까지만 부담하도록 상한선을 둬 실질적으로 약값을 낮추는 동시에 의료비 폭탄을 피해주려는 방안으로 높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도 처방약 사백여 가지의 약값이 평균 사 점 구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셋째, 기후변화 대처를 위한 에너지 전환에서는 조 맨신 상원의원의 지역구인 웨스트 버지니아 석탄업계로부터 높은 지지를 받고 있는 천연가스에서 푸른 수소와 이산화탄소를 분리시키고 대기오염을 일으키는 이산화탄소만 포집하는 기술회사들의 세제 혜택을 주는 방안 등이 포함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